어제 새로 들어온 주문은 모두 정리했습니다.
그럼 여기 와서 저 좀 도와줄래요? 입고 물건 분류해야 해서요.
네. 어, 문의 게시판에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이것만 확인하고 갈게요. 영어? Complain? 불만이 있다는 말 아닌가? 디파시면 우리 상품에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 같은데.
왜요?
아, 영어로 게시판에 문의가 올라왔는데요. 저희 차 주전자가 뭔가 잘못됐다는 것 같습니다. 크랙이면 금이 갔다는 것 같은데요.
요새는 외국에서 주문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서 가끔 영어 문의가 오더라고요. 아, 나 저거 4시까지 끝내야 하는데. 혹시 이루리 씨가 무슨 문제인지 먼저 확인해 줄 수 있어요? 급한 일일 수도 있으니까 마냥 미룰 수가 없어서.
네, 해보겠습니다.
고마워요. 전 마저 마무리할게요. 그럼 부탁 좀 할게요.
네. 이거 일단 번역기로 돌려볼까? 9월 9일에 배달 후 다음날 균열이 생겼는데 새로운 균열이 아니고 처음부터 균열이었다고? 뭐지? 원문에 뭐라고 쓰였는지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On September 9th, the next day after the delivery when I found. 아, 배송 후 다음날 금이 간 걸 찾았다는 뜻이네. 그러니까 금이 간 제품이 배송되었다는 거구나. 과거에 많은 품목을 샀었던 고객인데, 야, 이번 실망스럽겠다. 기분이 나쁘셨다는 말이지. 죄송하다고 말해야겠다. 동일한 제품으로 주전자를 대체할 것을 요구할 것? 이건 교환해달라는 말이겠지? 그렇네. 완전한 해결책? 9월 24일 늦게까지? 이게 무슨 말일까? I expect to hear back from you with a full solution to this issue by 24 September 2017 at the very last it. At the very last it. 제일 늦게 밤 12시까지 교환해달라는 의미인가? 이 단어만 번역해봐야겠다.
이게 뭐야? 가장 최근에? 9월 24일 가장 최근에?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모르겠다. 먼저 완전한 해결책이 무슨 말인지 찾아보자. 모두 해결하라는 뜻인지, 모든 해결 방법을 다 말해보라는 뜻인지. A full resolution? 이 단어인가 본데. 그럼 이 부분만 번역을 해보면 최대 해상도? 아, 이건 뭔가 아닌 것 같은데. 가만. 첨부 파일에도 뭐가 있나? Transfer? 이동? 이동하다? 아! 돈 있고 은행 이름 있는 걸 보니까 송금했다는 증거구나. 최 과장님, 이거 차주점자에 금이 갔다는 내용 같습니다.
원래부터요? 아니면 쓰다 보니까?
배송할 때부터 금이 갔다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교환해달라는 요청이에요?
여러 번 저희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는 실망했다고 동일한 제품으로 교환해달라는 내용 같습니다. 그런데 이 9월 24일까지 해결해달라는 것 같은데 교환을 해서 보내달라는 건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보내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24일까지? 그게 뭘까요? 급한 건가? 일단 가봅시다.
이게 진짜 원래부터 있던 금일까요?
그런 것 같네요. 최종적으로는 사장님께서 판단하시겠지만 배송 중 파손일 때 이렇게 금이 간 경우를 봤었어요.
아니, 배송 중 파손이면 고객 실수가 아니니까 교환해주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근데 외국에서 상품을 돌려받으려면 배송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굳이 돌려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잘 모르겠네요. I expect to hear back from you with a full resolution to this issue by 24 September 2017 at the very latest.
Resolution이면 해결, full은 자세한이란 뜻이 있네요.
아는 단어라고 생각하고 안 찾았는데 다른 뜻도 있었구나. 사전에서 찾아볼걸. 정말 그러네요.
그리고 at the very latest.
아, 제가 지금 찾아볼게요. 아무리 늦어도라는 뜻이네요. 아무리 늦어도 9월 24일까지는 자세한 해결책을 회신해주세요. 이런 내용인가 봅니다.
오늘이 11일이니까 24일이면 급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사장님께 메일 보내서 어떻게 해결할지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리라면 교환인지 아닌지 말씀인가요?
그것도 그렇고 교환이면 상품을 돌려받아야 하는지 아닌지도 알아야 하니까.
그렇군요. 그럼 메일에 그렇게 설명을 드릴까요?
아니요. 어차피 제가 전화해야 되니까 그때 말씀드릴게요.
아, 네, 그럼 얼른 보내고 과장님 일 같이 하겠습니다.
제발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루리 씨, 사장님이 아까 영어 문의글 아래 답변 좀 달아달라는데 도와주실래요?
답변이요? 영어로요?
예전에 사장님이 비슷하게 답변 쓴 적이 있거든요. 그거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그거 참고해서 쓰시면 돼요.
네. 영어 답변이라니. 아무리 사장님 답변을 참고로 한다고 해도 알 수 있을까? 한창 바쁜 과장님한테 못한다고 할 수도 없고.
가서 그것부터 좀 처리해주세요. 교환 상품은 내일 바로 보내실 거라고 하셨고 깨진 상품은 돌려받을 필요 없대요.
네. 예전에 사장님이 쓴 답변이라 문의 게시판에서 change나 sorry로 검색해볼까? 이거다. 아, 깨진 건 돌려받을 필요가 없다고 하신 것 같은데. 번역기로 한 번 더 확인해보자. 또 이상한 부분이 나왔네. 당신을 또 보내준다고? We will certainly ship you another. 아, to가 빠져서 그런가? 그래, 이게 맞지. 그럼 이제 이걸 상황에 맞게 바꿔서 답변을 작성해보자. 먼저 제품명을 바꾸고, 여러 개의 아이템 중에 하나가 깨진 게 아니니까 that one of your items arrived를 that arrived로 바꾸고, 답변한 사람은 내 이름으로 바꾸고. 과장님, 답변 다 썼는데요? 한번 봐주실래요?
정말? 빠르시네요. 사장님께 보내주세요. 확인하실 거예요. 영어는 사장님이시죠. 그리고 저 좀 도와주세요.
네.
게시판 영문 문의에 대한 답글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확인하셨다네요? 그렇게 올리면 된답니다.
아, 정말요?
네.
아, 다행이네요. 그럼 지금 가서 올릴까요?
지금? 4시까지는 저 좀 도와주세요.
아, 네네.
네.